안녕하세요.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. 채무조정에서 부모님 부양 여부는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건입니다. 개인회생에서는 가용소득을 낮춰 채무 감면율을 높일 수 있기에 매우 중요하며, 워크아웃에서는 월 변제액을 낮추고 변제 기간을 길게 연장할 수 있는 요소로 중요합니다. 또한 피부양을 인정받는다면 인정생계비가 증가하기에 채무가 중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개인회생과 개인워크아웃을 고민하고 있는 채무자의 상황을 살펴보고 부모님 부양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무료 채무조정진단 서비스를 통해 각 제도의 예상 진단을 예측하여 그래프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채무자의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. 채무자는 3개월 정도 연체된 상황으로 부채 원금은 9,600만원이며 이자는 400만원으로 총 채무는 1억 원입니다. 재산은 채무자 명의의 주택임차 보증금 7천만원이 있습니다. 채무자 가족관계는 본인과 은퇴하신 부모님이 있고 현재 등본상 같은 곳에 거주 중입니다. 채무자의 소득은 300만원이며 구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이 정보를 바탕으로 채무조정 진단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개인회생 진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. 간략하게 개인회생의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은 기본적으로 36개월입니다. 단, 채무자의 재산과 채무 원인에 따라 최대 60개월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. 채무 감면은 신청 당시의 채무자의 원리금 총액에서 개인회생 총변제액을 차감하고 남은 채무 잔액을 탕감을 해줍니다. 개인회생 총변제액은 채무자의 소득에서 부양가족에 따른 생계비를 차감한 월 변제액을 산정된 변제기간 동안 변제한 금액을 말합니다. 부모님 부양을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를 살펴보면 첫 번째, 부모님 연세가 만 65세 이상이어야 합니다. 신청인의 부친만 66세로 피부양 인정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60% 미만의 소득이어야 합니다. 신청인의 부친은 소득이 없습니다. 세 번째, 주민등록상 동거인 경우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비동거라도 사유를 소명하면 피부양 인정될 수 있습니다. 신청인은 부모님과 주민등록상 동거 중입니다. 네 번째, 형제자매가 없는 경우 피부양 인정받기 쉽습니다. 신청인은 외동아들로 피부양 인정이 가능합니다. 다만 형제자매가 있더라도 본인이 부양을 해야만 하는 사유를 소명하면 피부양 인정이 가능합니다. 주의사항으로 부모의 재산 여부 및 재산액에 따라 부양 유무 결정될 수 있습니다.
개인회생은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재산의 청산 가치보다 많아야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채무자의 청산 가치인 재산평가액을 알아보겠습니다. 임차 보증금은 7천만 원으로 이 금액이 청산 가치가 될 것으로 생각하시겠지만 개인회생에서는 주택임차 보증금에 한하여 거주지역에 따라 면제재산을 책정한 후 그 금액을 차감하여 청산 가치를 계산합니다. 구리가 포함된 과밀억제구역의 면제재산은 4,800만 원으로 채무자의 청산 가치는 2,200만 원입니다. 채무자의 부양가족은 앞에서 살펴보았듯 부친만 피부양자로 인정받을 수 있기에 2인 가구입니다. 따라서 월 변제액은 소득 300만 원에서 부양가족 2인 생계비 약 207만 원을 차감한 약 93만 원으로 예상됩니다. 월 변제금 93만 원을 36개월 변제 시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는 약 3,131만 원입니다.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청산가치보다 많기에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월 93만원씩 36개월 변제하며 총변제액이 약 3,335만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채무액 1억 원 기준 67%입니다. 개인 워크아웃 진단 결과를 보겠습니다. 간략하게 개인 워크아웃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이 최장 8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. 이자 감면의 경우 이자 및 연체이자 모두 전액 감면이 됩니다. 원금 감면을 보면 미상각 채무는 0에서 30%까지 감면이 가능하고 상각 채무에 대해서는 20에서 70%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. 채무 상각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채권사가 부실 채권을 회계적으로 손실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개인 워크에서 부모님 부양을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를 살펴보면 첫 번째, 부모님 연세가 만 60세 이상이어야 합니다. 신청인의 부모님 두 분 다 피부양 인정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40% 미만의 소득이어야 합니다. 신청인의 부친은 소득이 없습니다. 세 번째, 주민등록상 동거인 경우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비동거라도 부양료 소득 내역을 입증할 수 있다면 피부양 인정될 수 있습니다. 신청인은 부모님과 주민등록상 동거 중입니다. 개인회생에 비해 개인 워크아웃의 피부양 인정 요건 허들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채무자는 3개월만 연체를 하고 신청하였기에 모든 채무를 미상각 채권으로 간주하여 결과를 산출하였습니다. 월변제액과 변제기간은 채무자의 총채무, 부양가족, 소득 등을 고려하여 결정이 됩니다. 개인회생과 다르게 워크아웃에서는 부모님 두 분 모두 채무자가 부양한다고 인정받을 수 있어 3인 부양가족입니다.
월 변제액은 소득 300만원에서 3인 생계비 약 266만원을 차감한 약 34만원으로 예상됩니다. 그러나 변제기간을 조정하는 슬라이드를 움직여 개인 워크아웃 최장 변제기간인 96개월로 하여도 월 변제액이 대략 100만원이 됩니다. 즉, 이 경우 3인 생계비를 온전히 보장받지 못하게 됩니다. 월 약 100만원을 96개월 변제하며 총변제액은 이자만 감면이 되어 9,600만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4%입니다. 월 변제액과 변제기간 그리고 총변제액을 그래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. 개인회생은 월 변제액이 93만원이고 개인 워크아웃은 100만원으로 예상됩니다. 월 변제액 부담은 개인회생이 더 낮습니다. 변제기간은 개인회생 36개월, 개인 워크아웃 96개월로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. 총변제액 역시 개인회생이 무려 6천만원 이상 적습니다. 모든 결과에서 개인회생이 유리하기 때문에 채무자는 개인회생을 선택하였습니다. 부모님을 주민등록상 동거 상태로 부양하고 있는 채무자가 개인회생과 개인 워크아웃 중 어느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한지 살펴보았습니다. 개인회생은 부친만 부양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고 개인 워크아웃에서는 부모님 두 분 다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는 개인회생보다 워크아웃의 부모님 피부양 인정요건 허들이 낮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예상진단은 이와 다르게 오히려 개인회생의 월 변제액이 더 낮고 채무 감면도 더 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. 채무자의 채무가 많아 워크아웃에서 온전히 생계비 인정을 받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무료 채무조정진단은 신용좋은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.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